저 homeless예요. <laughs> 집이 없어. 여러분, 제가 이사를 합니다. 제가 사실 영국에 머물 날이 그렇게 오래 남지 않았거든요. 이사를 하게 된 이유는 당연하지만 지금 살고 있는 집의 계약이 끝나서고, 그래서 이왕 사는 거면 좀 괜찮은 집으로 가고 싶은 거예요. 집을 알아보고 있어요. 영국에서 집을 구할 수 있는 사이트는 쉽게 스페어룸, 라이트무브, 주플라 이렇게 세 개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스페어룸을 좀 중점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 시급 차이를 생각을 하면은 1파운드에 1,000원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월세가 사실 110만 원 정도인 거죠. 뭐 이것도 엄청 비싸긴 하지만 영국은 전세나 보증금의 개념이 없으니까요. 보통 5주치 월세를 주는 거라서 많아봤자 300만 원 그 정도예요. 한국이 1,000만 원대인 거에 비하면은 확실히 낮은 대신 월세가 비싸죠. Why the hell train's not coming? Why? Can't be late. Why is it not coming? Is it double room? Is it your wardrobe?
Everything, all furniture stays here.
Okay. But I forget things easily, so I'm trying to keep it in my video.
I'm the shower girl.
Oh, yeah. The bathtub is lovely, yes. Very spacious and clean too. It might be great and I can use it for myself. Well, I like you got this balcony.
Sorry?
I like you got this balcony.
Yeah. But so I'm scared of height, that's why I just like, well, This is where you can go if you want.
Just covered it. Yeah.
If you want. I don't go.
여기는 제가 거의 2주 동안 지내는 임시 에어비앤비 숙소인데요. 이 집주인분이 감각이 너무 좋으셔서 집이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이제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제 방입니다. 이 창문이 진짜 뭔가 비효율의 끝판왕인 것 같은 게 안 닫혀요. 이렇게 닫잖아요? 그럼 자기 혼자 또 이렇게 열려요. 그래서 여기다가 막 옷을 끼워놔야 돼요. 아, 그건 좀 불편해요. 그리고 심지어 창문이 안 열리는 거 알아요? 이게 옛날 영국집 특징인데 이거를 열으려고 해도 요만큼 올라가요. 요만큼. 되게 미로같이 생겨서 이렇게 나가면 부엌이 있는데요. 짠! 되게 예쁘지 않아요?
심지어 식기 같은 것도 이런 앤틱 식기들 있죠. 이걸로 데코를 해놓으셨어. 하이라이트는 화장실이라고 봅니다. 이렇게 해서 저 타일 데코, 이런 수전도 완전 앤틱하죠. 여기서 씻을 때마다 진짜 호텔에 온 기분? 여기가 거실입니다. 아무래도 음악을 하는 분이셔서 그런지 거실 곳곳에 이런 예술 작품들이 진짜 많아요. 파리를 3번 갔는데 루브르를 한 번도 안 가본 저로서는 예술에 감각 있으신 분들 너무 존경스러워요. 아무튼 그리하여 시간이 애매하게 떠서 이렇게 에어비앤비를 전전하던 저는 또 하필 또 이틀이 애매하게 뜬 거예요. 그러니까 제 에어비앤비 체크아웃을 29일로 잡았는데 입주가 1일로 확정이 되면서 이틀이 떴는데 이 집주인분한테 이틀을 연장할 수 있냐 물어보니까 아, 그때 자기 가족이 외국에 출장에서 돌아와서 이 방을 다시 쓰게 될 거라고. 그래서 저는 이 짐을 또 들고 친구네 집으로 갑니다. 친구네 집에서 이틀만 신세를 지고 이사를 할 예정이에요. 저 홈리스예요. <laughs> 집이 없어. 서럽습니다. 영국에 와서 한 번에 그 이사의 고충을 겪어본 적 없던 제가 남의 집 살이를 전전하게 되다니. 근데 제 친구들은 한 번쯤 이렇게 영국에서 집 구하기 힘들어한 경험들을 해봐서 마음의 준비는 하고 있었어요. 다행히. 그럼 저는 새 집 입주하면은 또 보여드릴게요. 오늘도 출근을 하러 가는데요. 너무 힘들어요. 제발. 제발. 아침부터 무슨 운동이야. 아침밥도 안 먹어서 팔이 덜덜 떨려요. Thank you very much. 자, 여기가 제 새 집입니다. 짠! 아침 6시부터 이사하고 녹초가 된 저. 와. After work chicken.
I like the tip's tiny. It's not coming out too much.
What a mess. It's not even all mine. Those are all tenants. 근데 이사를 하게 되면은 뭔가 집에 하자가 좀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이런 얼룩들, 아니면은 이런 흔적들, 이런 거 다 사진을 찍어 놓으셔야 나중에 보증금에서 안 깔 수 있거든요.
짠! 여러분, 저의 home sweet home을 소개합니다. 첫 번째로 여기가 제 방인데요. 요 서랍장은 제 취향을 가득 담은 서랍장이에요. 사실 완벽히 데코되지가 않은 게 짐을 몇 개 못 찾았어요. 어디 있는지. 근데 여기 보시면 이런 plate 같은 건 다 웨지우드고 영국 빈티지 상점에서 제가 하나하나 다 수집한 거거든요. 요거 또한 세트입니다. 그리고 꼭 챙겨 먹는 비타민들. 이 의자는 이번에 CDG에서 선물해 주셨는데요. 이 T90 모델이 CDG에서 제일 프리미엄 라인이에요. 그래서 여기 각도 조절도 되고 여기 앞뒤로 하는 거 앵글, 뒤로 눕히는 앵글, 그리고 잘 넘어가는지 안 넘어가는지 텐션, 목 뒤에 바 조절 하나하나 세밀하게 컨트롤이 가능하더라고요. 요번에 광고 촬영차 영국에 이 친구를 데려오셔서 손흥민 선수와 촬영을 하고 이제 다시 한국에 들고 가기 힘드시기도 하고 제가 마침 영국에 있으니까 저한테 선물을 주고 가셨는데요. 진짜 너무 편해요. 근데 솔직히 말하면 안 받으려고 했어요. 왜냐하면 방이 작기도 하고 제가 원래 쓰던 한 10,000원짜리 이케아 의자가 있었거든요. 그게 작고 컴팩트해서 방에 대신 들고 들어올 생각이었는데 거절하기가 너무 죄송하잖아요. 그래서 받았는데 안 받았으면 너무 후회할 뻔했어요. 이렇게 편한 의자에 앉는 호사를 제가 누려본 적이 없거든요. 아, 근데 왜 비싼 의자 사는지 알 것 같아요. 진짜로. 그리고 이 책상보 또한 제 취향을 마음껏 담은 그런 책상보입니다. 이 lamp shade의 이것도 사실 이 램프가 옛날에 친구가 쓰던 거를 받은 건데요. 이런 식으로 crack이 있어서 키면은 여기 막 바퀴벌레 같이 보이는 거예요. 바퀴벌레 다리 같지 않아요? 이거 막 구멍 나 있고. 그래서 제가 리스본에 갔는데 그 리스본 브이로그에 나와 있나? 시장에 갔는데 요 레이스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레이스를 한 5유로 주고 사가지고 이런 식으로 램프에 덮어놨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게 있어요. 바이올린인데요. 아직 제대로 연주해보진 못했지만 제가 새로 시작하고자 하는 취미예요. 제가 옛날에 바이올린을 켰었어요. 8년 동안? 8년이라는 숫자에 놀라지 마세요. 왜냐하면 그게 최근까지 8년이면 바이올린 잘 켜네 그러실 수도 있지만 저는 5살 때부터 13살 때까지 <laughs> 바이올린을 켰기 때문에 기억이 전혀 안 나거든요. 그리고 여기는 제 욕실입니다. 짠! 꽤 크죠? 전 영국에 이사 와가지고 처음엔 3명이랑 share하고 그 다음에 또 몇 명이랑 share하고 이렇게 화장실을 share하는 너무 질렸어요. 맨날 누구 샤워하러 들어가면은 100명 1000명 기다리고 그런 거 이제 힘들단 말이에요. 그래서 최대한 저 혼자 화장실을 쓸 수 있는 곳을 찾아서 여기를 받았습니다. 이건 옛날에 제 친구가 이솝에서 일을 했었는데 <laughs> 떠나면서 저한테 주고 갔어요. 그래서 너무 잘 쓰고 있습니다. 저는 저런 거 제 돈으로는 못 사겠거든요. 그리고 이거는 towel rack인데요. Towel rack이라고 이게 뜨거워져요. 그럼 여기다 수건을 걸어두면은 잘 마르는 그런 거.
여기가 거실입니다. 거실이 꽤 크죠? 그래서 선택한 게 제일 커요. 공용 공간이 널찍해야 조금 자유롭다는 느낌이 들거든요. 방 안에만 박혀 있으면 힘들어요. 그래서 여기 냉장고, 전자레인지, 오븐, 아, 식기세척기까지 빌트인이더라고요. 아! 영국에서 식기세척기 있는 집 처음 와봐! 그래서 제가 이 집에 내는 렌트는 모든 bill 포함 한 달에 1150파운드입니다. 사실 영국에서 1150파운드 이 정도 컨디션의 집을 구한다? 진짜 하늘의 별 따기예요. 저는 영국에 오래 살아봤고 이 정도 매물이 나오면 놓치지 말아야 된다는 걸 딱 알지만 영국에 처음 오시는 분들이라면 사기일 정도로 저렴한 매물인, 놓치지 말아야 될 매물인지 구분이 힘들단 말이에요. 그리고 특히 저는 여기 이사 오면서 4달치 월세를 한 번에 냈는데요. 그게 왜 그러냐면은 영국에 오시는 분들, 유학이든 워홀이든 뭐든 영국에 연고가 없으시다면 거의 3달치에서 6개월치 월세를 한 번에 내야 될 수도 있어요. 이게 왜냐하면은 영국에는 큰 보증금이 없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월세를 안 내고 도망가는 걸 대비하기 위해서 guarantor라고 하는 보증인을 끼고 들어와야 하는데요. 보증인은 보통 영국 시민이어야 되고 월세의 40배의 수입을 가진 사람이어야 돼요. 내가 만약에 200만 원짜리 방을 구하는데 8천만 원의 연수입이 있는 영국 직장인을 알 확률이 얼마나 될까요? 그래서 차선책으로 집주인들은 몇 달치 월세를 선불을 해라 라고 말을 합니다. 그걸 영어로 upfront라고 하는데요. So I paid 4 months of rent upfront. 이런 식으로 서술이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제 이사가 끝이 났습니다. 새로운 집에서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볼게요. 안녕!